아시아 지역의 주요 이슈를 키워드와 관련 검색어를 통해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키워드는 바로 일본 쪽의 소식입니다. 일본이 이십일 일부터 이십이 일까지 금융정책 결정회의를 앞두고 있습니다. 물가 목표 상향 조정 여부 등 결과에 글로벌 시선이 쏠려 있는데요. 일본 정부와 일본은행이 인플레이션 목표 이 퍼센트 합의에 이미 도달했다라는 보도가 전해지고 있습니다. 관련 검색어 통해 살펴보겠습니다. 인플레이션, 즉 물가 상승률 이 퍼센트를 올리는 데 합의했다는 내용입니다. 주 외신에 따르면 아소다로 재무상과 아마리 아키라 경제재정상은 회의에 앞서서 시라카와 마사아키 일본은행 총재와 만나 정부와 중앙은행 간 정책협정 합의 문서의 주요 내용을 확정했습니다. 일본은행은 정부가 요구한 이 퍼센트의 인플레이션 목표를 수용하고 이를 중기에 달성하기 위해 금융 완화를 지속한다는 내용입니다. 관련 검색어를 살펴보겠습니다. 추가 금융 완화가 올라와 있는데요. 이번 회의에서는 물가 상승률뿐만이 아니라 추가적인 금융 완화 방침도 내놓을 것으로 관측되고 있어서 관심이 집중됩니다. 비오제이는 이번 금융정책 결정회의에서 이런 내용의 합의 문서를 결정한 뒤 이십이 일에 공식 발표할 것으로 보입니다. 아베 신조 총리는 현재 영 퍼센트 안팎인 소비자 물가 상승률이 이 퍼센트가 될 때까지 비오제이가 무제한 금융 완화를 펼쳐야 한다고 주장해왔습니다. 자, 이런가 하면 중국 쪽에서는 긍정적인 경제 지표 발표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난 주말에 관심을 모았던 중국의 사 분기 지디피가 발표됐죠. 역시 칠 점 구 퍼센트 성장을 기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로써 지난해 삼 분기 중국 경제는 바닥을 찍고 팔 분기 만에 상승 전환에 성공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자, 하지만 반면에 관련 검색어를 살펴보면요. 주택가격 상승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지난해 중국 대다수 도시의 주택가격이 실제 상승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중국의 국가통계청은 지난해 십이월 칠십 개 대도시 가운데 쉰네 곳의 신규 주택가격이 전월과 비교했을 때 상승했다고 밝혔습니다. 여덟 개 도시는 변동이 없었고 여덟 곳은 하락세를 나타냈습니다. 쉰네 곳에서 주택가격이 상승한 것은 쉰여섯 곳의, 쉰여섯 곳의 가격이 올랐던 지난 이천십일 년 사월 이후에 최대입니다. 자, 다음 관련 검색어를 살펴보겠습니다. 이런 현상 때문에 버블이 우려가 되고도 있는데요. 주택가격 상승세가 지속되면 정부가 새로운 긴축 조치를 취할 수 있다는 얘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도시화가 시작되기도 전에 버블이 재현되고 있어서 중국 정부는 싱가포르나 홍콩을 모방한 부동산세 도입을 대도시로 확대하고 부동산 투기가 거센 도시에는 신도시 개발을 통한 공급 물량을 적극 늘려가는 대책을 곧 내놓을 것이라는 전망이 우세합니다. 아시아 지역의 주요 이슈를 키워드와 관련 검색어를 통해 살펴봤습니다.